제가 1년 동안 창업 다마고치라는 걸 시작하고 나서, 그 다음에 스마트스토어를 창업하고 나서 열심히 1년 동안 달려서 통장을 보니까 어느새 한 1억에 가까운 돈이 찍혀 있더라고요. 일단 진짜 1억이 맞는지 오랜만에 제가 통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자, 보시죠? 보이나요? 금액이 이렇게 보면 1억 332만 9,674원입니다. 오늘이 12월 19일. 제가 작년 2018년 11월 23일 날 스마트스토어를 처음 시작했고요. 네, 그래서 거의 약간 1년이 살짝 넘은 정도 만에 1억을 모았습니다. 뭐 어떤 분들이 생각하면 큰 금액이 아닐지도 모르지만 정말 1년 동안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또 저 스스로도 노력을 해서 만든 금액이고요. 일단은 제가 책에 나와 있는 내용 있죠. 지금 바로 돈 버는 기술에 나와 있는 내용은 빵원에서부터 시작해서 8개월 차, 그러니까 매출 기준으로 3,500만 원 찍었을 때까지의 성장 스토리고요. 그 뒤에 뭐 9월, 10월, 11월, 지금 이제 10월, 12월이지만 8월 기준 3,500이었잖아요. 11월 달 매출을 제가 보니까 7천만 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8월 책에 나와 있는 최고점보다 지금 2배로 매출이 올랐어요. 자, 그리고 제가 먼저 말씀드릴 게 이 통장에 있는 이 액수 있죠. 1억 300 얼마. 이거는 이 통장에서는 스마트스토어 관련된 돈 외에는 아무 돈도 없습니다. 뭐냐면은 스마트스토어 정산도 이쪽으로 받고, 제가 어떤 물건을 사입하거나 매입하는 금액도 다 여기서 나갑니다. 모든 출납이, 사업적인 출납은 이 계좌에서 나간다는 거. 그러면 제가 그동안 1년 동안 먹고 살고 이런 돈은 어디서 나갔냐? 제 개인 계좌는 따로 있습니다. 거기는 어떤 돈이 들어오냐면 제 유튜브 수익, 네, 그 다음에 간혹 하는 강의나 여러 가지 행사들에서 받은 거, 그 다음에 책 이번에 낸 거, 인세 이런 거는 제 개인 계좌로 들어오고 그거는 제가 생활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억이란 돈은 스마트 스토어로 번 돈 외에는 아무 돈도 섞여 있지 않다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뭐 이거 계좌 내역을 보여드려야 되나? 이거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자, 보시면 여기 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돈들이 다 스마트 스토어나 오픈마켓에서 들어온 돈이고, 빨간 게 거의 없는데 제가 뭐 매입할 때 쓴 돈들이겠죠. 어떤 게 있냐면 매입할 때 생수, 세무사, 환불, 카드 결제, 네, 이런 것들이 다 매입이죠. 그래서 사실 이 통장에 돈이 많이 들어있을수록 좋지 않습니다. 제가 사입이나 소싱을 게을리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 이 돈을 계속 투자를 하고 뭘 사들이고 해서 또 많이 팔고 해야 좋은 거죠. 사실 이 통장에 돈이 많이 있으면 안 되는데, 제가 이번에 최근에 책도 내고 여러 가지 행사도 많이 하고 얼마 전에 400명 모시고 정모도 하고 이랬죠. 그러니까 제가 몸은 하나인데 여기저기 이제 시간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스마트 스토어를 많이 관리를 못했는데, 그랬는데도 최근에 11월 달 매출 기준으로 7천만 원 정도. 아마 더 열심히 했다면 이런 많은 활동들을 줄이고 제가 스마트 스토어에만 집중했다면 아마 매출은 더 올랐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제 책을 구입해 주시고 또 저를 만나길 원하시는 분들한테 직접 뵙고 더 좋은 얘기도 드리고 또 제가 도움받은 만큼 그분들한테 돌려드리기 위해서 그런 걸 했던 거죠.
일단 제가 이 수익을 만드는데 결정적인 게 있었습니다. 뭐냐면 제가 책에도 썼지만 저는 스마트 스토어만 해서 이 금액을 만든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데 저는 스마트스토어 뿐만 아니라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운동 유튜버 분에게 제가 영상 제작과 편집 같은 걸 도와드리고 그 대가로 그 채널에 제 용품들을 협찬을 해서 거기서 이제 들어온 유입으로 제 판매랑 연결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스마트 스토어만으로 제가 이 금액을 만든 게 아니라는 걸 제가 책에도 이미 써놨고 제 영상에서도 간혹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그 채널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제가 알려드리지 못한 거예요. 제가 이유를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채널은 제 채널이 아니죠. 그 유튜버 분의 채널이고 저는 제작을 도와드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채널에 가서 사람들이 뭐 창업다마고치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이제 굉장히 신뢰되는 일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이제 알려드리지 못하고, 야 누가 거기 가서 창업다마고치 어쩌고저쩌고 하냐 합니다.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도움도 받고 도와드리는 그분한테 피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알려드리지 못하는 거지 숨기고 있는 게 아니에요. 책에 다 썼는데 어떻게 숨깁니까? 책이 지금 10,000권이 넘게 팔렸는데. 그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1억이라는 금액을 만드는 데 있어서 유튜브도 도움이 많이 됐고 당연히 스마트 스토어로 돈을 벌었지만 어떤 스마트 스토어의 기술, 뭐 상위 노출, 그 다음에 뭐 검색 최적화 이런 것만으로 만들지는 않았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죠. 어떻게 하면 고객을 설득할 것인가. 설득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뭐 유튜브로 치면 구독자든 아니면 스마트 스토어면 고객이든 이런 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야 되겠죠. 내 능력과 기술을 이용해서. 그러면 그분들이 지갑을 열거나 구독을 하시겠죠. 그런 논리들, 경험들, 그런 것들을 제가 채널에서 그동안 많이 말씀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이제 이 영상 이후로 올릴 영상은 연 1억을 벌었던 경험들, 그 다음에 그렇게 고객을 설득하는 법, 구독자를 설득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리려고 그래요. 어떤 얘기를 드릴 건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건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 400분 모으고 했던 정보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가장 큰 변화는 마인드가 소비자 마인드에서 판매자 마인드로 바뀌었다는 거. 저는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평생 살면서 제가 스마트스토어나 이 판매를 하기 전에는 저는 그냥 저한테밖에 관심이 없었어요. 내가 뭐 어떤 맛있는 걸 먹을까, 어떤 좋은 옷을 입을까, 어떤 재밌는 곳을 갈까, 돈을 가지고 내 욕망을 채우는 행위에밖에 관심이 없었죠. 근데 이제 판매자로 바뀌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만족시켜서 저 사람의 지갑을 열까, 어떻게 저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서 저 사람이 그 내가 만드는 채널에 구독을 하게 만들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 고민을 치열하게 하다 보니까 매출이 그만큼 늘어났던 거예요. 그 고민을 했는데 어떻게 하면 스마트스토어를 잘하고 어떻게 하면 상위 노출을 할까를 고민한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을 설득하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 보니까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해주는 데가 많이 없죠. 스마트스토어 마케팅이나 이런 온라인 마케팅 이런 거는 얘기하시는 분도 많지만, 그리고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런 발전 과정, 그런 사고의 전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런 얘기를 들을 기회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저는 그런 쪽의 얘기를 많이 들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스마트스토어에 대한 부분도 기존처럼 제가 뭔가 깨닫거나 배우는 게 있으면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찍는 거는 돈 자랑하려는 게 아니다. 돈 저보다 훨씬 많이 버시고 잘 하시는 분들 많죠. 금액이 중요한 것은 아니고 어떻게 1년 동안 그 돈을 만들어 왔던 과정, 그래서 제 생각, 사고방식이 어떻게 바뀌었길래 땡전 한 푼 없던 애가 1년 동안 뭘 해가지고 1억을 벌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제 혼자 열심히 해서 된 건 아니고, 그래서 저도 많은 분들의 도움 받은 만큼 앞으로 올린 영상에서는 저를 그동안 응원해 주시고 또 제가 성장할 수 있게 마음적으로 지원해 주셨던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얻었던 그런 것들을 좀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려고 해요. 그게 정모든지 이번에 했던 그런 정모든지 아니면 뭐 강연이든지 어떤 그런 오프라인 모임이든지 어떻게 해서든 제가 돌려드릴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저희 신사임당, 저 류캔두잇 오너리스크 배우주 대표님 이 운영하고 있는 킵고잉 카페에 오셔도 많은 여러분의 동료들도 계시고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칼럼도 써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아마 도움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응원해 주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성장하는 모습 꾸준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